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오늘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인생은 어, 이 년, 뭐 천년, 어, 부모로부터 탯줄을 끊고 세상에 태어나는 이 순간 모든 것부터 끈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사람 모두, 인간 모두는 하나의 끈을 따라서 맺어지고, 그리고 이제 그 끈이 다하면, 어, 끊어지는 게 인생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사는 동안, 어, 좋은, 어, 끈, 인연과 연결이 되어야, 어, 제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인생이 정말, 어, 의미가 있는, 어, 좋은, 어, 인생이, 일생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섯 가지, 첫 번째 뭐 매끈, 두 번째 발끈, 세 번째, 어, 질끈, 어, 네 번째 딱끈, 어, 이렇게 뭐 여러분들도 시중에서 많이 들어봤던, 어, 그런, 어, 단어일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섯 가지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끈이 뭘까 다시 한번, 어, 정립을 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매끈입니다. 저는 융통성으로, 어, 정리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성격이 급하다, 뭐 느슨하다, 뭐 이렇지만, 아, 그건 다 장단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까칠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 좀 저 사람하고 얘기, 대화 자체가 안 돼. 얘기할 이유가 없어. 뭐 이렇게 이제 거부당하는 그런 어떤 성격은 좀 바꿔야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정감도 있고 대화를 나눴을 때 이게 뭐 대화가 통하고 이렇게 해야 그 사람과, 어, 이렇게, 어, 거리가 좁혀지고 할 텐데, 전혀, 어, 대화가 안 통하는 정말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 어, 함께, 어, 생활하기가 좀 어려운 정도로, 어, 괴로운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외모를 우리가 가꾸고 옷을 좋은 옷을 입고 하는 게 뭐 다른 건 아니잖아요. 뭐 내가 폼을 내기도 하겠지만, 어, 상대에게 기본적인 그런 매너, 매너를 지켜서 서로가 이렇게 보기 좋은 게 좋지 않겠습니까? 단정하고, 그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매끈, 어, 그래서 융통성도 있어야 되고 좀 모나지 말고, 어, 상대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발끈. 아, 이 발끈은 다른 게 아니에요. 뭐 상대한테 확 해가지고 내가 뭐 으아 하고 어, 대적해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 어, 도전, 내가 주어진 어떤 문제, 시험에 대한, 어, 목표에 대한 도전을 하는 의미로 저는, 어, 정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정해진 그 부분이 실패가 되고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오기를 내고 도전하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아, 그게 정말 필요하다 하는 얘기를, 어, 드리고 싶어요. 아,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아, 그만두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어, 그래도 다시, 예, 도전하는, 도전하는 그 용기, 예, 그게 필요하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 화끈입니다. 아, 이 화끈은 저는, 어, 좀 이렇게 따뜻하게, 어, 하라. 뭐 뜨거운 열정 이런 것도 좋지만, 뭐 물에 물 탄 듯, 어, 뭐 이렇게 나는 중간이 좋아. 어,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포지션을 취하고, 왜 양쪽의 눈치를 보면서 내가 뭐 키를 쥔다 착각하고 있어요. 어, 그거 아닙니다. 어, 이거는 내가 결정은 확실하게 해야 돼. 나는 어떤 주장이고 내 생각은 뭐다 하는 걸, 어, 이렇게 표출을 해야 돼. 미지근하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뜨뜻미지한. 어, 저는 이런 부분을 보면 정말 짜증이 나요. 어, 화끈해야 한다. 어, 내가 할 얘기하고 소신껏 행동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어, 있는 그대로, 어, 표현하고 진실된 그런 사람이 중요하지, 어, 중간에서 이쪽 간 보고 저쪽 간 보고 이렇게 화끈하지 않는 사람은 정말, 어, 뒤로 돌아보면 그 내숭이 많을 겁니다. 그런 내숭을 뜨는 사람은, 어, 엄흉하다까지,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래도 화끈하고 이렇게 점잖게 내가 양보하는 거하고 미적지근하게 양쪽에 다리 다 걸치는 거, 어, 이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아, 질끈입니다. 어, 이 부분은 저는 용서로, 어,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 타인에 대한 어떤 부분을 좀 이렇게, 어, 포용하고 넓게 크게, 어, 이렇게 용서를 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자, 뭐 상대가 실수, 어, 실수를 하는 부분은 뭐 그런 결점, 어, 실수를 하는 결점은, 어, 용서를 합니다. 웬만하면 해요. 해야 돼요. 참 그게 쉽지 않습니다. 어, 내가 피해를 입으면서도 용서를 한다는 게요, 쉽지 않아요. 어, 그런데, 어, 시간이 지나고 사, 살아보니까 그때 만약에 예를 들어 법적 문제까지 이렇게, 어, 하니까, 해보니까 그게 정말 피곤하기도 하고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웬만하면, 어, 이제, 어, 용서를 좀 해주는 게 어, 더 도움이 된다. 물론 그렇게 용서를 해줘도요, 깨우치지 못하는 자, 죄지은 자는 어, 그걸 어, 감사하게 못 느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내가 편하려면 어떻게 돼요? 용서를 하는 게 낫다. 그래서 질끈, 어, 질끈 눈을 어, 감고 어, 내가 예를 들어 뭐 비난과 비평을 때로는 어, 상대가 하더라도 어, 그 부분은 한 번쯤은 이렇게 용서해주고 넘어가는 것도 오히려 나의 건강, 어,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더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네, 따끈. 아, 사람이 인간미가 있어야 돼요. 인간미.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 어, 배려가 있는, 어, 사람이 되고, 인정이 있고, 좀 털털하고, 어, 그리고 이렇게 뭐, 남에 대한 칭찬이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뭐 너무 과장해서 하라는 얘기 아니고, 웬만하면, 어, 상대에 대한, 어, 다른 사람에 대한 진심으로, 어, 배려도 하고, 챙기고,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말, 어, 정말 따뜻한 말, 어, 칭찬하는 말, 이런 얘기를 하면 될 텐데, 상대를 지적하고, 왜 이렇게 막 싸움을 하고, 상대가 잘나면 그건 못 봐요. 어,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상대의 장점을 배우려고 노력하고, 어, 상대의 어떤 그 단점은 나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고 이렇게, 어, 결심을 하는 그런 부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마흔두 번째, 마흔두 번째 시간에, 어, 삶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끈에 대해서, 어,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리 인생은, 일생을, 어, 부모로 태어날 때부터 탯줄로 한 끈으로, 어, 세상에 태어나서 이 끈을 끊으면, 어, 세상을 떠나가게 되죠. 그래서 사는 동안 좋은 인연, 좋은 생각, 좋은 끈으로 살아가면 좋겠다. 그래서 첫 번째 매끈, 두 번째 이제 발끈, 세 번째 화끈, 네 번째 질끈, 다섯 번째 딱끈, 이런, 어, 다섯 가지 끈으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탑이었습니다.